오늘의 요리는 냉장고 재료를 활용한 초간단 레시피입니다. 콩나물, 두부, 건푸주, 콩비지를 준비했어요. 남은 재료 싹쓸이하는 맛있는 요리를 함께 만들어봐요. 5위입니다. 신선함이 가득한 곰곰 4번 씻어 깨끗한 콩나물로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꼼꼼하게 세척하여 더욱 믿을 수 있으며 480g 넉넉한 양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 풀무원 소가 안심콩나물 300g 4개 묶음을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콩나물을 10,400원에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신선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CJ제일제당 행복한콩 콩비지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콩으로 만든 콩비지를 저렴한 가격에 즐길 기회입니다. 두부나 콩나물과 함께 다채로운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2위입니다. 문봉 자른 건푸주 500g. 신선하고 맛있는 건푸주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함이 일품이며 건강한 식탁을 책임집니다. 지금 바로 18% 할인 혜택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청정원 국산 1등 급콩으로 만든 찌개용 두부 반모. 신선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찌개 요리의 풍미를 한층 끌어올려줍니다.